안녕하세요, 유니크맘입니다. 명본스님과 함께하는 사찰 문화답사. 여기는 청정제주 선덕사에 왔습니다. 지난번에 선덕사를 한번 촬영을 하긴 했는데 오늘 또 왜 왔을까요? 오늘은 사찰 예절에 대한 걸 좀 알아보고 싶어서 왔어요. 여러분은 절에 가시면은 어떻게 행동을 해야 되는지 잘 알고 계세요? 저는 제가 처음 불교를 접했을 적에 어디서 절을 해야 되는 거지? 이건 뭐지? 사람들 자꾸만 절하는데 나도 해야 되는 건가? 뭐 들어갈 적에도 막 절을 하는데 이건 뭐지? 이런 생각을 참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사찰 예절에 대해서 한번 명본 스님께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들어가 보실까요? 스님!
반갑습니다. 오, 초짜 합장 잘해요.
<laughs> 안녕하세요.
예. 우리가 이 절에 들어오면은 사람들이 그냥 막 가잖아요.
<laughs> 네.
근데 이게 절이라고 하는 데는 일주문을 통과하는 순간부터는 이제 불국토잖아요. 들어와갖고 또 다른 세계가 있는데 그 동서남북을 지키는 세계를 사천왕이라 그래요.
그러면 저기 일주문을 지난 순간 여기가 부처님 세상인 거예요?
그렇죠. 절에 이렇게 오면은
네.
스님들이 아주 간단한 예로 이렇게 도포자락이잖아요.
네.
이거를 흩날리지 마라 그래요.
왜요?
이제 여기는 제일 어른이 부처님이잖아요.
네.
예.
그러니까 어른 집에 들어갔으니까 밖에 놀듯이 이렇게 다니면은 보기 싫잖아요.
아, 펄럭거리지 말라고? 그럼 어떻게 되는?
가급적이면은 좀 가볍게 뭐 손을 보고 꼭 그런 건 아니지만
조용히. 네.
아,
부처님이 계시니까 그렇게 생각을 하면 좀 편해요.
그래서 불국토로 들어오는 거라서 입구에서부터 반배를 하고 시작하는 거예요?
네. 그렇죠. 예. 이 합장을 하는데 이 합장은 우리가 생각할 때 몸과 마음을
네. 네.
합한다?
모아서, 그렇죠. 그래서 상대한테 정성을 보여주는 게 합장이에요.
아,
예. 그 이제 이게 중국식으로 오면은 인사하고 같이 겹쳐가지고 합장 반배가 되는
아,
아,
거예요.
아,
이거였다가 이게 한꺼번에.
그렇죠. 인도는 합장인데
네.
예.
중국은 인사잖아요. 이게
아,
아,
겹쳐져 가지고 이제 합장 반배로.
아,
근데 이때는 제일 자연스러운 게 내가 손을 탁 모으잖아요.
이게 방금. 네.
요 자체가 제일 편안해요. 내 가슴 앞에서 자연스럽게 모으는 게, 그렇죠.
아, 요렇게, 예, 모으는 게, 아, 이게 때가 아니라, 예.
그러니까 뭐 억지로 만들 게 없이 내 탁 모아졌을 때 그 마음이 모아졌잖아요.
네.
응.
이거 마음이 안 모아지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
어떻게 돼요?
손이 이리 돼요.
아.
<laughs> 아니, 기도할
아,
<laughs>
때 간혹 보면은 뭐 받냐 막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 네.
이게 마음을 안 모으는 거예요.
아,
아.
그러니까 내가 합장을 하는 거는 상대한테 정성을 보여주는 거예요.
아.
이때 이 손을 내리면 안 돼요.
아.
아,
상대가 보기 싫어요. 예절이 안 맞아요.
예, 예.
아, 아, 이게
인사하면 아유 안녕하십니까 이러면 안 돼요.
아.
<laughs>
아니고,
아.
허리만 가볍게 숙이는 한
아, 같이.
네.
30도 정도 가볍게. 예.
음,
첫 번째 이제 우리가 인사를 하고 들어가는 데가 사천왕문이에요.
음,
한번 가서 이제 인사를 하고
네.
아, 예,
이제 법당으로 이제 향해서
예,
아, 네.
올라가서, 예, 한번 오늘 들어가는 방식을 한번 하도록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음,
그럼 이렇게 계속하고 가요?
아니, 그거는 아니, 스님을 이렇게 처음 만났잖아요.
예.
그러니까 처음 만나서 스님하고 일단 인사했잖아요.
예,
네.
그 다음부터는 또 내려도 돼요.
그냥 이렇게.
절에 오면 스님들 만날 일이 있잖아요.
네.
예,
그러면 이제 가볍게 인사를 이렇게 합장 반배, 스님을 만났을 때는
아. 아. 예, 예, 예.
음,
이렇게 지나가다 그 절을 할 수는 없잖아요.
아.
그때는 그냥 가볍게 스님들하고
예. 예.
예의를 차리는,
또 신도들도 만나도 서로 쌍방이 아시는 분들은 같이 합장 반배를 해요.
아. 예.
절 안에서는. 그리고 이제 아까처럼 끝나고 나면은 좀 편안하게 걸어서 또 이렇게 절을 할 때는
네.
음.
가서 그곳에서 다시 합장 반배
아, 예, 알겠습니다.
음.
하고 이제 들어가는. 일단 오면 사천왕문을 이렇게 만나잖아요.
네.
네.
그러면 여기서 이제 절 입구에 완전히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면,
예, 그러면 여기서 반배를 하는 게 기본이에요.
아, 예, 그러면,
아.
1차적으로 여기서 반배를 하고 들어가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예, 이제 법당도 향하고 사천왕문도 통과하고. 다시 한번 인사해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렇게.
예, 이렇게 하고 지나가는 거예요.
네. 들어가면.
한 번 하는 거죠?
한 번만 하면 돼요.
반배, 한 번, 한 번.
아, 예.
예. 반배는 기본 인사라서 한 번만 하면 돼요.
예. 네.
아, 예.
그리고 또 여기서 이제 어떤 분들은 각각에 다 하시는 경우도 있는데, 뭐 여기는 우리는 지나가는 길이기 때문에 그냥 반배하고 아까처럼 지나가시면 돼요.
네. 음, 통과하면 돼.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사천왕문을 지나오면은 보통 법당 앞에 탑이 많아요. 탑은 부처님이 사리를 모시는 기능이 탑이에요. 옛날에 사리를 모신 탑들은 탑이 커요.
네.
근데 요즘은 이제 법당 기능이 많이 커져 가지고 법당에 부처님이 계시니까 그래서 탑이 상대적으로 작아요.
네, 네. 네. 아.
그래도 탑이 갖고 있는 원 기능은 부처님 사리를 모시는 기능이기 때문에 탑이 있는 자리는 부처님이 계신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음, 상징성이 있으니까.
그렇죠. 상징적으로. 탑은 그 앞에 절을 안 하잖아요.
예.
대신에 우리는 돌아요, 탑을.
음,
인도에서 우리가 스님들 옷 이렇게 하잖아요.
네.
가사를
음,
네.
할 때 오른쪽 어깨가 드러나요.
음.
음.
부처님도 가사를 하고 계시니까 오른쪽 어깨가 드러났을 거잖아요.
네.
그래서 오른쪽 어깨, 살과 살이 스치듯이 그렇게 표현을 해요.
네. 예.
그래서 오른쪽 어깨가 항상 안쪽으로
아, 여기 안쪽으로
음.
해서 돌아야 되는 거예요.
되게.
그럼 부처님이 앉아 계시면은 내 오른쪽 어깨가 항상 안쪽으로 돌고, 그래서 세 바퀴를 도는 게, 한 바퀴 도는 게 절을 한 번 하는 거하고 같은 거예요.
돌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절에서는 기본이 3이에요. 3. 하나 있으면은 서갖고 있기 어렵고, 두 개도 어렵고, 부처님이 항상 발이 세 개면은 쓰러지지 않는다, 그렇게 표현을 많이 해요. 그래서 삼보, 3이라는 숫자를 굉장히 상징적으로 써요. 그래서 절을 할 때도 세 번, 탑돌이 할 때도 가령 세 바퀴 기본. 그 다음에 이제 도는 거는 뭐 자기 시간에 맞춰서 도는 건데.
네.
그러면 탑돌하기 전에 이제 반배하고 돌면 되는 건가요?
그렇죠. 모든 기본은 반배가 기본이에요.
기본, 아, 네.
절을 할 때도 마찬가지고, 절에서는 마음이 모여요.
마음을 모으고,
그러니까 내 마음을 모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면 우리가 그런 표현 하잖아요. 공든탑이 무너지지 않는다. 그런 표현을 하듯이 우리가 또 이 마음이라는 거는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어떻게 보면 안 보이잖아요. 우리가 사소하게 생각할 수 있지만 전혀 그렇지 않아요. 절은 그 오는 자체가 수행이듯이 이 걸어가는 그 자체 하나하나가 수행인 거예요.
네, 그럼 한번 돌아볼까요?
네, 여기 자체가 도는 게 부처님한테 예를 표하는 거기 때문에 합장을 하고 도는 게 탑돌이 할 때는.
네. 네.
그리고 가령 석가모니나 이렇게 정근을 하는 게 좋은데 좀 어색하잖아요. 마음속으로 석가모니를 써 이렇게 항상 기도 안 해도, 예, 마음.
말, 그냥 굳이 말로 안 해도 마음속으로
그래서 아, 내가 부처님한테 참배를 하고 있다 하는, 예, 그게 자체가 기도니까.
느낌을. 예, 한번 돌아볼까요?
자, 이제 이렇게 다 도시고 나오면 마무리도 합장 반배를 하는 거예요. 예, 세 바퀴를 다 돌고 나면은
네.
네.
마무리도 그 자리에서
네.
네.
합장 반배를. 그리고 이제 법당으로
예.
아.
또 올라가시면 돼요.
네. 이제 드디어, 예, 이제 들어가기만 하면 되나요?
자, 이제 법당가에 올라왔죠. <laughs> 아니, 법당에 문이 많아요.
<laughs> 예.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오면 어느 문을 가야 되는지 참, 근데 저 표시는 다 돼 있어요, 실제로는.
네.
근데 그걸 잘 안 보고 그냥 쑥
예.
아니, 그리고 표시가 돼 있어도 왜 가운데 문으로 들어가면 안 되지?
들어가죠.
라는 생각이 들죠. 왜 여기 계단도 있는데.
아니, 가운데 문을 들어가시는 분도 많아요. <laughs> 간혹 들어가기도 해요.
<laughs>
근데 그거를 몰라서 그런 거고, 쉽게 이야기를
예.
아, 예.
하면은.
예.
아니, 가령 생각을 해보세요. 아니, 부처님이 딱 바로 마주 보고 있잖아요.
네.
예.
아, 어른이 딱 마주 보고 있는데 거기를 바로 들어가면 부담스럽잖아요.
아.
마음이 딱 다운되잖아요.
달.
그래서 어간문은 스님들하고
네.
네.
간혹 재가자가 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 재가자는 맞이를 가지고 가는. 점심 때 부처님 공양 올리잖아요.
마지가 뭐예요?
아, 공양 올리는.
예, 그리고 과일이나 부처님한테 필요한 걸 올리는 사람들은 가운데로 갈 수가 있어요.
네네. 네네.
아, 육법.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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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부처님한테, 그렇죠. 공양, 육법 공양이라고도 표현하고, 이제 사시 때, 예, 우리가 부처님한테 공양, 그걸 맞이라 그러거든요.
네네네네. 네네. 네네.
그래서 사시, 10시에 한다 그래서 사시맞이라고 표현하는데, 그때는 그 공양을 들고 가시는 분은
아. 예, 예, 예.
가운데로 가요.
아.
가운데로 갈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일반 신도님들은 가운데 문을 가급적이면 안 써요.
예.
왜냐하면 아까처럼 부담스럽잖아요.
그럼 계단도 올라가면 안 되는 거예요?
계단은 괜찮아요.
계단은 괜찮아요?
계단은 양쪽으로 또 나갈 수 있으니까 가운데로 올라가도 되지만 문은 어간문이라 해가지고 실제로 가운데는 스님들과 또는 부처님의 직접적인 일을 하시는 분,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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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시는 분만.
그 때만 쓰는 거지. 그리고 양쪽 출입문을 사용하는 게 예의죠, 예의.
그래서 측면에 이렇게 신발장들이 많이 놓은 거죠.
그렇죠. 그래서 신도님들은 측면에서 들어오라고 표시도 실제로 저렇게 해놓고 안 돼 있더라도 그거는 예의상 가운데를 쓰는 거는 아니에요.
아, 예.
뭐 몰라서 가는 건 어떻게 할 수는 없지만 <laughs> 한번 들어가
네.
네,
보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가시죠. 법당도 이렇게 측면으로 들어오잖아요.
네.
근데 그냥 쑥 들어가도 되기는 돼요.
네.
근데 이제 스님들이 이제 우리가 들어올 때는 항상 부처님을 안고 들어오라 그래요.
네.
등지지 마라 그래요.
아,
등을 진다는 건 뭐냐면은 왼발을 먼저 여면은 이 등을 지잖아요.
아.
그냥 쑥 들어와도 되기는 돼요.
아,
그럼 내가 오른발을 먼저 여면 자연스럽게 이 부처님을 마주 보게 되잖아요.
오른발부터? 예.
아.
그래서 마주 보니까 바로 그 자리에서 인사가 가능하잖아요.
아, 반배를, 아, 오케이, 오케이.
왼발을 먼저 들어오면은 사람이 자기도 모르게 앞을 보거나 등을 진, 그럼 인사를 하려면 다시 또 틀어야 되는.
음, 돌아야 되니까.
음,
그래서 부자연스럽기 때문에 조금 더 편안하게 내가 법당을 들어와서 부처님한테 참배를 할 때는 오른발로 먼저 들어오는 게 훨씬 편해요.
음,
아, 오케이.
아, 예.
모든 건물은 들어오면은 그 자리에서 인사를 하는 걸 기본으로 해요.
음.
반배를 하고.
반배를 하고 그러고 들어가는 거죠.
아, 오케이.
그렇죠. 반배. 좋아요. 그러다 부처님 뇌진탕 걸리.